당신의 삶에서 청년이란 의미는 무엇인가요? 우리는 여러분이 며칠, 몇 주, 어쩌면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자신에게 질문을 던질지도 모르는 상황을 준비했습니다. 서울의 한복판, 다양한 문화와 열정이 가득한 hot place 세 곳을 선정해 질문에 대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두 개의 문을 제작한 뒤 사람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당신 앞에 놓인 두 개의 문 앞에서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아직 어리니까 그게 청년이라고 생각해서 지나왔어요.
딱히 무언가를 하고 있진 않아서 그냥 청년이 아닌 것 같아서 글로 들어갔거든요.
이 앞으로 취업도 준비해야 되고 스펙도 쌓아야 되고 할 것도 많은데 이제 그게 청년인 것 같아요. 그게 현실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일단 꿈이 있고요. 그 꿈을 이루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청년으로 들어갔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옆으로 지나갔는데 빨리 청년이 되고 싶어서 저번에 지나가게 됐어요.
아, 지나가다 저분을 봤는데 그냥 문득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친구한테 물어봤거든요. 너는 네가 청년이냐고 생각하냐고. 근데 저는 제가 청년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뭐 비록 뭐 삼십 대긴 하지만 마음만큼 좀 젊게 살고 싶어서 청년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물리적인 나이는 청년 아니지만 마음이 청년이니까 그렇게 글로 들어갔어요.
문을 선택한 이백구 명의 사람들, 당신에게 청년이란 무엇입니까?
청년이란 기회라는 것 같습니다. 기회라는 게 아직까지 일을 할 수 있고 꿈이 있고 열정이 있기 때문에 주어진 시간에 모든 것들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아, 열정과 두려움이 없다? 도전정신.
이 사회의 보탬이 되고 또 힘이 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장년이라는 느낌, 어른이 됐다는 느낌.
가장 되고 싶었던 거기도 했고 가장 되기 싫은 거기도 했고.
그냥 무언가를 하고 싶고 그냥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꿈을 꿀 수 있는 게 청년인 것 같아요.
힘들어도 거쳐야 하는 시기가 청년인 것 같아요.
청년이란 그 나라의 밑기둥?
어, 내 목표를 향해 끝없이 도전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인생에서 가장 푸른 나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십 대 후반, 초반에서 삼십 대 후반까지. 네, 그때가 인생의 가장 빛나는 나이 아닐까요?
당신이 어떤 문을 선택하든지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인생의 꽃을 피우는 황금의 시기, 윗세대, 지금 세대, 그리고 다음 세대까지 이어질 세대의 연결고리, 청년. 당신은 아름다운 청년입니다.